왜 너가 죽냐? 으, 불봉씨 나 일으켜줘. 불봉씨. <laughs> 고마워. 문 좀 부셔줘. 야, 빨리 부셔, 빨리 부셔, 빨리 부셔! <laughs> 뭐야, 죽었네. 차 끌러 갈게요. 다들 모여주세요. 오, 아니 이게 되네. 오, 잠깐만, 갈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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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겜. 자, 후진할게요. 네. 쏙, 쏙. 어? 아니 내가 그럴라 그랬던 거 아닌데? 하나. 방금 솔직히 멋있었다? 나도 일부러 조용히 하고 있었어. 그래가지고. 아, 뭔가 아쉽네. 방금, 방금 막타 딱 맞췄어야 됐는데, 윙맨으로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치킨 펀치! 지지. 무지 카와이한 사람? 오늘 또 뉴비 한 명 좋겠다고? 의지도 없어. 실력도 없어. 접어. 뭘 게임하겠다고? 노력해! 갈게 그러면. 오.
아, 근데 매기 스킨 좀 바꿔야겠다. 나 진짜 이거 남들 보고 꼴 받으라고 샀는데 내가 보는데 꼴 받네. 어? 이배율 윙맨 맛 좀 봐라! 아, 이거 이, 이렇게 쏘면 나도 못 들어가는데. 오. 아, 이게 안 맞네. <laughs> 어, 나이스. 아우! 발키리면 올라갈 텐데? 안 올라간 죄. 어우, 에임빙 날 뻔. 오! <laughs> 야, 씨, 뭐야, 그렇게 날아가 버리면 나 어떡해. 어? 어우, 못 맞출 뻔. 어? 안녕하세요. <laughs> 컷.
사보해에 보이지 않는 손.
아마테라스. 아, 여기까진가. 에이비씨면 죽어야 되는데. 오, 이거 할만할지도? 라라가 억살하는데? 이기는 가장 쉬운 방법. 우리, 우리 팀이 저기서 홀딩할 때 내가 오른쪽 딱 돌아가지고 각 봐주면 이기, 이길 듯. 윙맨을 맞춘다는 전제하에. 지지! 야, 근데 몇 킬 했음 지금? 나 못 봤음.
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.